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 코인대학교입니다. 도지코인 전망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저 같은 경우 이제 주식을 하다 온 사람이고, 저는 저만의 기법하고 세력 패턴도 같이 보는 사람이거든요. 모든 유튜버 중에서 유일하게 세력 패턴도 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게 비트코인에서도 마찬가지로 잘 적용이 될까 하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테스트가 요 정도면 어느 정도 잘 됐다라고 봐서 저만의 기법하고 이 세력 패턴 비트코인하고 알트코인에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지코인 그거 바탕으로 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일단은 저점 낮아지고 있는 것부터 좀 얘기를 할게요. 일단은 이게 멈춰야 됩니다. 그런 면으로 봤을 때 지금 박스를 치고 있는데 여기 이탈 안 해야 됩니다. 당연한 얘기죠. 당연한 얘기인데 여기 이탈하면은 다음 지선이 어디냐면은 140원이거든요. 그래서 이 140원이 정말 중요한 지지선이거든요. 주가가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느냐 못 되느냐 그런 갈림길이 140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140원 라인에서 부딪혔던 이런 저항들 있죠. 이게 뚫어내고 지지를 받게 되면은 주가가 업그레이드 된다라는 그런 저만의 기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거를 보여드리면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제가 이 주식을 하다 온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지지받는 거 보세요. 이전에 최고가 라인들 있죠. 막혔었던 최고가 라인. 그래서 이게 뚫어내고 주가가 업그레이드 될 거면은 이렇게 지지를 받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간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가가 업그레이드 되는 조건이 도지코인이 140원 라인이에요. 이 라인 때 140원. 그래서 140원 여기 이탈되면은 다음 지선이 140원이고 주가가 업그레이드 되려면은 140원에서는 지지를 받아야 된다라는 거죠. 제 얘기는. 그래서 지금 얘네가 어느 정도 하락 탄력성 둔화, 이것도 제 기법 중에 하나인데 어느 정도 이러면은 방향을 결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방향을 결정을 하는 차례인데 아래로 냈었던 거고, 그래서 이 이후로 요건데 저는 여기서 아니면은 140원 둘 중에 하나는 지지받을 걸로 봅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9월 금리 인하, 이제 6월이었는데 이게 결국에는 9월로 연장이 돼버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9월에 연준이 기준금리 인하할 확률이 65%로 해가지고 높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 도지코인도 그렇고 지금 비트코인도 그렇고 9월까지는 박스 안에 갇혀 있을 걸로 봐요. 이 박스건 아니면은 조금 더 내려가서 140원 부근에서 박스를 친다거나 9월까지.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는 안 가고 여기서 9월까지 박스를 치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내려가서 140원 부근대에서 9월까지 박스를 친다거나 그러고 나서 올라갈 걸로 봐요. 저는 도지코인.
일단은 여기 부근에서 신고가 갱신을 할 때 52주 신고가 갱신을 할 때 이 라인대에서 윗꼬리가 이렇게 길게 달렸었던 것도 아니고 나가는 적이 없어요, 여기서. 그래서 그런 면으로 놓고 봤을 때 여기까지 2배 이상 올려버린, 최저점 대비해서는 거의 3배죠. 최저점 대비했을 때는 3배 이상 올려버린 세력, 여기 세력 같은 경우는 저는 들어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다만 뭐든지 이렇게 올라감에 따라 이 정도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올 수 있어요. 이게 지금 거의 고점 대비했을 때 거의 반토막 가까이 났잖아요. 이게 지금 이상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같은 것도 보시면은 고점 대비해서 42,000원 고점 대비해서 얘가 반토막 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신고가 갱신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상한 게 아니에요. 지금 이 하락이 반토막 가까이 내버린 이게 조금 더 내려가더라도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거래량으로 봤을 때 세력이 그대로 들어있는 거예요. 저는 세력 나갔다라고 하면은 나갔다라고 거침없이 그냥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게임 빌드라던가 제가 나갔다고 그랬죠. 근데 도지코인은 여긴 그대로 들어있어요. 맨 앞전에는 뭐 나갔을 수 있겠지만은, 여기서는 나갔을 수 있겠지만은 여긴 안 나갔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박스를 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신고가 돌파가 나오고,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으로 봐도 1파, 2파, 3파가 남아있죠. 그리고 3파 나온다고 하더라도 뭐 3파로 끝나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아무튼 저는 9월까지는 조금 더 내려가서 박스를 치건 지금 여기서 박스를 치건 어찌됐건 박스를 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 이런 저는 전체적으로 코인장이 치고 빠져야 되는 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메타디움 같은 거를 이런 식으로 도와드렸거든요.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고 다시 이제 재매수를 노리는 그런 식으로 이제 치고 빠지는 거를 여기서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뒤에 내용 이어지니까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고, 뒤에 내용 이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15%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있는 코인 포착이 될 때마다 계속해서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최근 거만 이제 보시면은 온톨로지가스라는 코인을 드렸고, 그래서 매수가, 목표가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최근 코인들은 낙폭과대 제가 기법 이게 적용이 많이 되고 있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자주 드리고 있는데, 아무튼 그래서 온톨로지가스라는 코인을 보시게 되면은 6월 19일 제가 이때 드렸습니다. 이때. 그래서 6월 19일 제가 이때 드렸고, 저는 이런 낙폭과대 유형으로 봐서 드렸고, 그래서 상승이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목표가 직전에 지지선 516원이 저항이기 때문에 509원부터 분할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509원부터 분할 매도가 잘 적용이 됐습니다. 매수 매도 도와드렸고요. 6월 23일 일요일에는 제가 메타디움이라는 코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메타디움이라는 코인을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똑같이 낙폭과대 기법으로 봤기 때문에 30.93원만 이탈 안 하면은 목표가 여기까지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때 6월 23일 일요일 날 드렸고, 그래서 드린 이후로 수익을 제가 분할 매도가까지 해서 정확하게 43.4원부터 분할 매도 말씀을 드렸고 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매수 매도 도와드렸고 수익 챙겨 드렸습니다. 근데 다만 이렇게 짧게 치고 빠지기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 제가 이런 식으로 소위 말해서 몇 배씩 먹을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그러한 것들을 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무료 추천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지금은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짧게 치고 빠져야 되는 9월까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짧게 치고 빠질 수 있는 코인들로 해서 드리고 있고, 제가 맨날 맨날 드릴 수 있으면 좋겠지만 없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주식으로 대체해서 나갑니다. 주식으로. 없을 경우에는 그렇게 되고요. 그래서 010-2703-1271 여기로 무료 추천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으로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몇 배씩 먹을 거면은 이렇게 막 몇십 배씩 올라간 코인 말고 이런 거는 못 간단 말이에요. 이런 거는 이렇게 가더라도 빨리 팔아야 된단 말이에요. 가더라도 빨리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 말고 별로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몇 배씩 먹고 싶은데 좀 불안하게 먹는 게 아니라 안정적으로 몇 배씩 드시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 장기 투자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010-2703-1271, 요거는 장기 투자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무료 추천 코인 관련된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